오늘은 아이언으로만 골프 치기입니다. 아!
위험했다.
아, 이게 들어가야지 멋있는 건데. 자, 칩시다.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자, 후반전 시작이에요. 여기는 레이크 코스입니다. 꽃등심 내기. 그리고 제가 칠 때마다 그 전 라운딩보다는 무조건 한 타씩이라도 잘 쳐야 돼서 지금 계속 한 타씩 줄이고 있죠?
Good shot.
네, good shot. 330인데 105m 남았으면 225m 치는 거네.
오늘 치신 것 중에 제일 잘 온 것 같아요.
아, 이거 잘 맞았어. 잘 맞고, 그리고 약간 경사 있어서 나쁘지 않았어. 아, 내리막. 야, 진짜 어려운 데다가 핀 꼽아놨다.
살짝만 지나가면 바로 <laughs> 카트도로까지 내려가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먼저 꼽기네. 스톱! 아!
Nice par.
나이스. 야, 아직까지 눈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laughs> 최근에는 안 오지 않았나요?
이거 3월달까지 있겠는데? 들어가라. 들어가라, 제발. 맞아도 저거.
카트도로까지 갔는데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거기 있어. 혹시 이따가 차가 막히면 꽃등심 안 먹고 꽃등심 먹은 거로 치고 그 돈 나 주면 안 되냐?
<laughs>
<laughs> 되잖아.
여기 안 죽었으면 그렇게 될 수도.
안 죽었을 거야.
<laughs> 네.
어, 저기 있다, 도로에.
아, 굴러 내려왔어. 좋았어.
아,
너무 뒤로 왔는데? <laughs> 아유, 그래도 사는 게 어디야. 아, 여기서 더 내려왔으면 더 슬플 뻔했다. <laughs> 요 정도만 해도.
3on 버디 가능하겠는데요, 진짜?
어?
3on 버디 가능하겠는데요?
아, 버디는 힘들어. 10m 정도만 짧게 치자.
아,
나이스 어프로치.
좋았어.
잘 붙었네요. 저 정도면. 진짜 버디 가능하겠는데요?
최고라는 건데. 생각보다 한 컵 정도 봐야 돼요? 반 컵? 한 컵? 한 컵이요. 아, 나이스 버디! 아, 김효년의 버디 나왔습니다.
올해 첫 버디.
야, 이거, 자, 첫해. 눈밭에서 골프 친 날, 겨울 비 맞으면서 골프 친 날, 그리고 오늘 아이언으로만 친 날, 드디어 날씨 좋은 오늘 버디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러면 뭐 무난하게 등심 가는 거죠 뭐. 예. One under! 후반전 one under로 갑니다. 우리 담당 PD 얼굴 안 좋죠 지금?
아니, 저는 믿고 있습니다. 형님을 믿고 있습니다.
아, 약간 이상하더라고. 땡겼어.
<laughs>
해저드. 해저드 티 없어요?
저 앞에 있네요.
아, 해저드 티 가야지. 여긴 위험해요. 튀어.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아깝다. 파할 수 있었는데.
오케이.
나 빼, 나 빼.
왼쪽으로 친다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아, 살짝 왼쪽으로 돌았어.
<laughs> 너무 정가운데로.
많이 돌면 훅이지. 저렇게 살짝 돌아야지. 아, 지금까지 촬영한 거 중에 바람 제일 많이 부는 거. 공을 안쪽에 맞췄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오늘 한 번 안 들어가네.
갑자기 형님 왜 후반전에 각성 모드죠?
아, 빨리 옆중이지. 아니, 이제 빨리 끝내고 가야지. 소고기 먹으러. 나이스.
실수를 안 하시네.
아, 좋아. 우리 뭐 웬만하면 등심 거리는 잘하니까.
아, 여기까지 이분이면
자, 이제 뭐 편안하게 칠게.
남은 거 다 더블 하셔야지
아,
<laughs> 가능한 건데. 여기 전반전이랑 컨디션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아.
아, 이상해, 이상해. 땡겨. 아, 이게 치면 안 되지.
해저드.
얼음 위에서 치면 돼. 얼음 위에서 치면 돼. 스코어 한번 잠깐 봐도 될까요? 아, 이거 뭐야. 해저드.
캐디님 저희 썰매 있나요, 썰매? 좀 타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깊죠?
깊죠.
아이, 그건 못 들어가. <laughs> 빠졌을 때 생각해야지. 발목까지 오는 데만 들어갈 수 있어, 빠져도. 오, 여기 잔디가, 여기 약간 푹신푹신한 느낌이야. 오, 녹았나?
처음 느껴보는 푹신함인데.
처음 느껴보는, 야, 처음 느껴봐. 이런 잔디 느낌. 오, 좋아.
공격적인 선택을 하셨는데 소리가 <laughs> 벙커 소리인데요?
아니야, 아니야. 벙커는 넘어갔지.
뒤에도 벙커라고 했습니다.
벙커라고?
네. 길어도 벙커, 짧아도 벙커. 네, 저는 형님 믿습니다.
어?
형님 믿습니다.
그래, 날 믿어.
네.
고깃집 알아봤어? 빨리 찾아. Good shot이죠?
Good shot.
벙커가 젖어있다. 좀 무겁게. 아씨, 아쉽다. 더블 하나라도 보기하면 네가 지는 거 아니야. 내가 다 더블 해야 되고. 아주 그냥 아슬아슬하게 보기로 끝내야지.
홀컵이 쉽진 않네요.
벙커도 어떻게 됐죠?
그 왼쪽에 숨어있는 벙커 하나 있어요.
거의 끝에 가서 엣지에 거의 붙어 있는데 홀컵이.
가운데? <laughs> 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신기록 세워보겠습니다. 등심으로. 몇 인분까지 먹을 수 있는지. 그리고 따뜻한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아, 부산 아니더라도 따뜻한 쪽으로. 아, 제주도 좋죠? 엄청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공략하실 건가요?
아니, 그냥 갖다 붙일 거야. 오른쪽으로 쳐서.
아, 조금 부족했죠, 힘이.
감사합니다.
살벌하다! 살벌해!
감사합니다. <laughs>
야, 살벌하다. 여기까지 온다고? 아, 잘못 쳤어요. 아, 잘못 쳤어요. 보기예요.
오케이. 오케이, 보기.
재밌네. 이게 한 타씩 이기는 게 재밌네.
<laughs>
3개, 세 홀 남았어.
네.
세 홀에 지금 4개 남은 거야?
네. 만만치 않은 미션인데요.
어떻게 뭐, 어떻게
<laughs>
어떻게 쪼아줘? 아, 쪼아줘?
아, 약속의 파5.
파5요? 아유, 어떡하냐. 살았다.
가봐야지 합니다.
아유, 어떡하냐. 이게 죽었어야지. 아유, 죽었어야지. 니가 좀.
가봐야 합니다.
아유, 그래, 가보자.
<laughs>
이게 또 도브렉이에요. 오른쪽. 왼쪽으로 싹 휘어요. 아우, 마사지까지 걸걸. 허리 너무 아픈데. 아, 아깝다.
마사지는 호장이 잘합니다.
뭐라고?
호장 PD가 마사지 잘합니다.
어? 잘해?
<laughs>
좀 해줘, 허리 좀. 어우. 사우나가 있는 화장실이야. 사우나가 있는 사우나. 사우나가, 내가 지금 화장실이 있는 사우나로, 사우나가 있는 목욕탕이 있어, 골프장 중에.
사우나가 있는 사우나는
아, 좋아. 그럴. 아, 잘못했다. 우와! 어, 보여. 보여, 보여, 보여.
걸어가시죠. <laughs>
와, 잘못했어. 야, 씨. 어때? 쫄깃쫄깃해?
저 항상 형님을 믿고 있습니다.
아, 나도 불안해. 이게 딱 89 정도에 맞춰야 되거든. 88도 안 돼. 89가 좋단 말이야. 아, 안 휘었어. 안 휘었어. 순돌아, 옷 마음에 들어. 고맙다. 잘 입을게. 아, 옷 혹시 협찬해 주시고 싶은 계시겠죠? 언젠가는 도와주십시오. 어?
아직도 구르고 있어.
어디서, 어디서? 그만! 야, 여기까지 내려오면 어떡해.
<laughs> 좀 전까지 구르고 있었어.
에이, 진짜. 너무 많이 내려왔다.
형님 저기서부터 내려온 거예요?
아, 그래?
<laughs> 네. 잘.
어, 야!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좀, 이거는
여기다 놨는데 여기다 놨어. 아, 좋아. 네가 원하는데 놔줄게. 어디 놔줘?
여기 나오시네요.
어디, 어디?
여기.
아, 좋아.
네.
아, 뭐 얼마든지. 스핀 걸렸어. 좋았어.
길었습니다.
겁나 내려간 것 같은데? 내리막이요? 이상한데? 오른쪽에 있어요? 이거 오른쪽이 뭐지? 끝에는 왼쪽인데 여기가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면 저는 자, 오른쪽으로 치겠습니다. 바로.
캐디님 말을 안 들으시는 거네요?
역시 캐디분 말을 들어야 돼요. 이게 여기 보여도 끝에는 왼쪽이라고요. 아, 다시 치겠습니다.
오케이.
야, 엄청 보였거든, 여기서 오른쪽이. 그래, 왼쪽으로 쳐야지. 왜 캐디분 말을 안 들어? 여러분, 골프장에서 무조건 캐디분 말 들으세요. 본인 눈이 정확하다? 아니에요. 본인 다 동태야. 우린 동태라고. 캐디분 말 들어요. 아우, 어떡하냐.
뭔가 통통통통 튀어서 가던데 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아우, 어떡하냐. 언니야, 그만 찍고 가서 고기 먼저 구워. 아, 빨리. 너 뭐 하는 거야?
왜 그럴까요?
근데 아주 잘 있는데요?
아우, 너무 잘했다, 한가운데.
왼쪽에?
어?
이렇게까지 쳐주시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
와.
<laughs>
아, 너 지금 무슨 주문을 외운 거야, 속으로. 아, 속으로 그냥 계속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했구만.
아니.
주문이 통했다.
저는 형님이 잘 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 주문이 통했어. 아! 딱딱해! 아, 이거 큰일 났네.
더블 찬스입니다.
아, 그러네. 아, 약해, 더블! 아, 진짜 더블이네, 이거. 큰일 났네. 보자.
티샷이 너무 길면 빠져요.
너무 길면 빠져요?
네.
몇 메타 빠져요?
그린이 아일랜드 그린이라서
아,
몇 메타까지 안전해요?
여기 앞에까지 200m?
200m까지만 안전해요? 아, 너무 잘 쳤네. 살살 쳤어.
200m 넘은 것 같은데요. 너무.
아니야. 자, 정말 쫄깃쫄깃합니다, 진짜. 아, 지금 우리 제작진과의 대결, 이거 쫄깃쫄깃해요. 사실은 오늘 원래 90개만 쳐도 제가 이기는 거거든요. 나 약간 쫄리는데, 이거 무섭네. 아, 설마.
200m 넘은 건 아니겠지?
어, 후반이?
엄청 잘 맞으시.
아, 잘 있죠?
아, 이런.
거기 또,
아, 딱.
아, 이런.
와, 다행이다.
우와.
와, <laughs> 진짜 다행이다. 야, 씨. 얼굴이 왜 그래?
네? 아니요.
얼굴 좀 펴.
저 행복합니다.
뭘 행복해. 얼굴 펴. 너 왜 인상 써. 형 골프 치는데.
저는 아직 형님을 <laughs> 믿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만 밀어. 자, 보이스 캐디. 아, 약간 짧게 치겠습니다. 120m인데 혹시라도 튀면 이게 아일랜드 홀이라 <laughs> 죽을 수가 있거든요. 튀면 죽는 거야. 아, 안 튀었죠? 안 튀었죠? 안 튀죠? 안 튀죠? 튀지 마. 와!
아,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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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와! 와! 죽었어?
내려왔다.
어디로? 아, 벙커는 괜찮습니다.
벙커로 내려왔습니다.
아, 나 지금 튀어가지고, 야, 어디 맞아? 못 맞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튀지 저렇게? 야, 이거 얼은 거 봐요. 현재 기온도 영하입니다, 지금. 영상까지 조금은 올라간다고 했는데 안 올라가네요. 아, 너무 세게 쳤죠. 근데 이렇게 치셔도 돼요. 벙커에 자신이 없으실 때 공만 탁.
근데 조금 위험해지셨습니다. 형님, 믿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안에만 넣겠습니다.
어? 어?
아! 아, 끝났네. 자, 오늘도 승리!
아니, 저 손, 아직, 아직, 아직. 아니.
자, 오늘도 89로 딱 약속한 대로 89로 오늘 끝냈습니다. 야, 고기 빨리 가서 시켜. 뭐 하는 거야? 아, 자, 오늘 센츄리 21에서 아이언으로만 18홀 쳐보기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오늘 약속대로 딱 89. 정말, 야, 이거 짜고 친 것처럼 89, 92, 91, 90, 89. 자, 오늘도 제가 승리했기 때문에 일단 꽃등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좀 따뜻한 곳에서 남쪽으로 한번 가서 정말 2월 달에 부산이나 뭐 이런 남쪽에서 정말 반팔 입고 아니면 얇게 옷 입고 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대현 내기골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정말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승리 89 가자. 꽃등심 먹으러 가자.